어? 요, 해삼. 어머, 사파. 해삼 크다. 어? 망둥어도 들었다, 여보. 게도 들었다. 여보, 뭐 오늘 점심 맛있게 먹겠다. 와, 여보, 망둥어도 들었네. 여보, 내봐봐, 여보. 아유, 먹을거리 많이 들었네. 아유, 저기 망둥어랑 찌개해서 먹고, 무 넣고 찌개해 먹고, 해삼도 먹고. 해삼은 그냥 썰어서 먹어도 맛있어. 해삼. 게도 들었어. 게도 큰 거 들었어. 아우, 점심거리 그냥 충만하네. 아이고, 바닷가 삶이 이래서 좋아. 이거는 왜 그래? 죽은 거야?
개한테 물려주고.
개한테 물려줬어?
응.
먹으면 안 되나?
응.
개가 뜯어먹었네. 게, 게. 근데 싱싱하긴 한데요. 그냥 너 미끼로 넣어. 해삼. 고등어 머리를 넣었어요. 그랬더니만 미끼 게가 들었습니다. 게하고 해삼이. 망둥어는 게가 뜯어먹었어요. 그래서 다시 미끼로 넣습니다. 네, 게. 오늘 아, 충분히 이것만 있어요. 이거 맛있게 해줄게 우리. 밭에 가서 맛있게 해줄게. 통발을 걷고 있습니다요. 빠지면 어떡해. 알았어. 뭐 들었어? 뭐 들었어? 게 들었니? 게 하나 이쪽으로 잡어. 게 하나만 놔놓고. 여보, 게도. 통발을 두 개 놨는데 이쪽에 게가 또 두 마리 들었는데 한 마리는 그냥 놔놓고. 아유, 충분히 맛있게 요리해 먹자, 여보. 이거 조심히 넣으세요. 넣어. 게 두 개, 해삼이. 아, 충분해, 충분해. 내가 맛있게 해줄게, 뭐.